자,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보내주신 팬아트 지금부터 Let's do it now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일단 좀 줄여야겠죠? 이 쓰잘데기 없는 얼굴도 좀 줄이고요. 자, 팬아트 Let's go! 살짝 본 거 우리 이런님께서 보내주신 팬아트. 군인인가요? 이거 녹지평화인가요? 이거 뭐예요? 군인인 것 같지? 지금 내가 봤을 때 충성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햇빛을 가리고 있는 것처럼도 보이는데, 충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오인분 거를 보고 이제 그려주신 것 같은데, 네, 고맙습니다. 자, 다음. 요 발만 보면 누가 보내는 줄 알겠죠? 네, 미나가 보내준 겁니다. 발만 보면 이제 우리 직원분들이 모두 아는 발, 미나 발 알고요. 여기 뭐 났다. 미나야, 여기 너 여기 굳은 살 있다. 안시우 오빠 많이 많이 사랑해요. 딩굴딩굴 오인분 바보엉아 게임쇼 화이팅. 남들은 사인으로 시그니처를 남기지만 미나는 발로 남깁니다. 고마워요. 다음 램팡님, 렌작가 뭐를 글을 10월 9일 한글날 기념으로 14행시? 14행시요? 기억, 기적처럼 제게 다가온 날부터 많이 귀임하게 된 시오빠? 귀임? 귀임이 뭐예요? 아, 순 우리말. 유난히 귀하게 여겨 사랑함. 오. 늘 언제나 달보드레하게. 달보드레하다. 달콤하고 부드럽다. 다은하면서 따사롭고 은은한 사랑. 다은. 라우만 마음만 주겠다고요. 아름다운. 오, 모르는 거 되게 많네. 망고하는 순간이 올 때까지. 망고하다. 우리 좀 맞춰볼까? 망고하다. 달다? 어떤 것이 마지막이 되다? 아, 보석 같은 시간으로 채워줄게요. 사랑 5분. 오빠에게. 사랑 5분. 사랑 5분? 생김새나 행동이 사랑을 느낀 정도로 귀엽다. 일비가 될게요. 노비 같은 건가요? 아, 늘 가까이 있으면서 도움이 되는 사람. 아, 미안합니다. 제가 오빠를 만난 그날처럼 시오빠의 눈앞에 행복에 축제가 펼쳐질 거라고요. 오빠가 큰 도시 되고 오빠가 제게 선물해주는 온갖 따뜻한 한 별들이. 큰 돛은 뭐 배에 달린 큰 돛. 한 별. 많은 별? 한 돛. 앞으로 나아가다. 한 별. 크고 많은 별. 밝은 별. 오, 약간 비슷했지만 틀렸죠. 티나는 일만. 눈에 보이는 일? 어디에서나 예쁘고 고운 티가 나타나. 아, 하람이 시오빠라서 다행이에요. 하람. 하늘에서 내려준 소중한 사람.
굉장히 한글날에 어울리는 팬아트였습니다. 나이스입니다. 감사합니다. 설명 없었으면은 제가 대충 얘기했겠죠. <laughs> 자, 다음. 떠요. 장점, 더 똑똑해짐, 귀여워짐, 눈이 커짐. 토끼로. 토끼 찐 수컷임. 수컷이라 성별이 맞는다. 이거 융성이 형? 저. 귀엽네요. 토끼 영아. 눈이 커짐. 융성이 형은 이거보다 눈이 클걸요? 저는 이거보다 작겠지만 융성이 형은 이거보다 클 거예요. 아, 근데 귀엽네. 토끼 영아 감사합니다. 다음. 최냥호. 이거 무슨 뭐 길에서 버스킹하는 가수같이 생기지 않았나요? 최냥호 뭔데? 아, 겁나 귀엽네. 아, 코 핑크색인 거 왜 이렇게 귀엽냐 이거. 고맙습니다. 다음. 무한의 계단 꼬마시요. 하얀 피부, 미니 눈, 귀여움, 토한 분들 죄송합니다. 유치원색 같은 옷, 반바지 노란색 없어. 안 해. 그래서 만들다 안 한 겁니다. 맞습니다. 자, 다음. 이게 뭐야? 숨을 들이쉬었다. 눈, 코, 입을 못 그릴 경우는 붙이기. 눈, 코, 입 폭발. 이게 낫네요. 이거보다 이게 나아요. 이건 지금 얼굴 비율이랑 눈, 코, 입 비율이 안 맞지 않니? 어떻게 생각해? 안 맞지 않아? 왜 이렇게 됐지? 터져버렸네요, 결국엔. 이게 나요. 고맙습니다. 다음. 그냥 아예 눈, 코, 입 그리는 거를 포기했구나. 포기했어. 그냥 안 그리기로 한 거구나. 그래. 이상하게 그릴 바엔 안 그리는 게 나을 수도 있어. 고맙습니다. 다음. 이게? 아, 이게 뭔가 되게 귀여우면서도 웃긴데 이 부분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부분. 이 부분 그 계란 뒤집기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일진 오른손이 계란 뒤집기였나요?
이게 계란 뒤집기가 달려있고요. 여기는 테니스 공이 달려있네요. 사람 손이 계란 뒤집기일 수가 있나요? 이거 잘못됐는데? 계란할 때 그냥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는 건가요? 이렇게? 이렇게? 실물 사진이냐고요? 조용. 다음. 아, 이것도 소름 돋게 나랑 비슷하네. 굉장히 소름 돋게 저랑 비슷해요. 그러니까 굳이 이런 걸 똑같이 그리지 말라니까? 조금 업그레이드를 해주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이것도 정말 나랑 비슷하다. 귀엽다, 귀여워. 뿌이. 고맙습니다. 아이, 잘 그렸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멜빵 색깔 이거를 이렇게 똑같이 빼오는 거지? 되게 애매모호한 색인데? 어쨌든 고맙습니다. 다음. 오징어 게임! 오징어 게임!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뿅뿅 으으. 오징어 게임을 그려주신 거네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귀여워. 요즘 트렌디한 거죠? 오징어 게임. 고맙습니다. 다음. 움직였으니까 술래라고요? 나 그럼 벌써 죽었어, 나는. 다음. 백구. 그린 시간 25분. 그린 사람. 예. 예. 그린 사람이 예입니다. 근데 이거는 지금 얼굴이 작은 걸까요? 손이 큰 걸까요? 지금 손이랑 얼굴 크기가 굉장히 비슷하거든요? 예. 이게 지금 얼굴이 작은 걸로 할게요. 예, 얼굴이 작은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와, 잘 그렸다. 이거 뒤에 바다도 그린 거야? 쭈연아? 그린 거구나. 오. 오. 고맙습니다. 또 잠시만요. 다음. 카톡이 와가지고 진곤이에요? 원빈. 용성이 형이 하는 거죠? 원빈.
<laughs> 이거 무슨 국회의원 출마 사진 아니에요? 이 정도면? 기호 2번. 불을 위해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이거 국회의원 출마 사진 같은데? 이 정도면? 나중에 융성이 형 국회의원 나가면 이거 그대로 써도 될 것 같은데요? 기호 2번으로? <laughs> 저 어색한 웃음. 아, 겁나 웃기네. 아, 민주님 고맙습니다. 다음. 사진인가? <laughs> 어이, 뭐야? 뭐를 보고 있는 거야? 컴퓨터로 제가 저를 보고 있네요. 테니스 배우는 영상. 아, 제 키보드. 색깔별로 나오는 제 키보드. 아인슈타인 티까지. 민주님은 아, 진짜 금손이지. 황금손이지. 이 정도면 진짜. 너무 고맙습니다. 요 안에 것도 디테일하게 되게 잘 그린 것 같아. 이거 안에 거. 이거 봐. 오. 고맙습니다. 다음. 뭐라고 써있네요. 민수한테 악플 단 거 보고 재민이가 그거 댓글 보고 웃을 때 그림이에요. 어떻게 웃고 있는지 열어보겠습니다. 웃는 거라고 하시지 않았나요? 웃는 거. 겁에 질린 거. 이런 느낌? 이런 느낌? 웃는 거. 웃는, 뒤에 희응희응 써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이런 느낌? 아, 그래도 역시 그림 실력은 뭐 어디 가지 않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아, 다 봤네요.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부터 시작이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아웃. 자, let's go.
아, 여보세요. 지금 당신의 통장에서 150만 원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의 비밀번호를 알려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뭔 소리야. 나 통장이 없는데. 예, 통장이 없으시다고요? 아, 제가 거지여가지고 통장이 없어요. 아, 그러세요? 제가 지금 1억 보내드리겠습니다. 감사해요. 아닙니다. 띠링. 오, 휴대폰으로 돈이 많네. 아, 사실은 돈이 있는데. 메롱. 아, 속은 건가? 아, 여보세요. 당신의 돌장에서.
톨장이요?
아, 이거 뭐지?
<laughs>
저희 집 부자여서. 아니, 뭔 소리야, 이거. 거지라는데? 띠링. 아, 여보세요? 지금 고객님의 통장에서 150만 원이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지금 고객님의 뭐였더라?
아, NG까지. 아, 겁나 비슷하네, 그거. 고맙습니다. 아, 다음.
쯔드버거가 뭐야?
뭐야, 이거?
아, 치즈버거. 그거 아니야? 치즈버거 잘돼요, 띠드버거.
아우.
야, 야, 장난해 지금?
따라하기야?
치즈버거가 뭐야? 아, 띠드버거. 그거 아니야? 띠드버거 사오세요. 띠드버거. 야, 야, 장난해 지금? 바이바이.
따라할 게 그렇게 없었니, 들프야? 저거를, 어? 따라할 게 그렇게 없었나? 아픈 어린 시와 아픈 테니스?
꼬마야.
양심 뭐지?
아저씨라니.
근데 왜요?
여기 테니스장 있니?
저기 있어요.
너무 많이 아픈 거 아니에요, 지금 목소리가?
고맙다야. 가르쳐줄래?
네, 저랑요?
가르쳐줄 사람이 없어.
아저씨 친구랑 놀아요. 전 숙제 때문에 바빠요.
어이, 꼬마야. 어이, 거기 잘생긴 꼬마야.
그러니까 이게 누굴 따라하는 건데 지금 뭐 누구, 이게 테니스 누구예요?
알겠습니다.
끝까지 자존심에 널 잡지 못했던 내가 조금 아쉬울 뿐이니까.
갑자기 노래를 부른다고? 갑자기?
비가 오는 날엔 나를 찾아와 밤을 새워 괴롭히다.
<laughs> 아니 갑자기 그러니까 노래를 갑자기 왜 부르는 거지?
마음을 적한 날에 거리를 걸어보고 향기로운 커피 지혜도 보고.
이유가 뭐예요? 그냥 갑자기 노래를 부르고 싶었어요? <laughs> 진짜 그냥 갑자기 부르고 싶어서 뭐 부를 수 있어요. 예, 고맙습니다. 아, 이거 만든 거야? 이번엔 누굴 만들었을까? 머머리가 됐네요. 뭐야, 끝이야? 이게 뭐야? 이게 뭐예요? 뭔지 모르겠네요. 다음 거? 뭐야? 음악이 없네? 불러달라고? 아이시아우 히토리니 히아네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나나나나나나 아이시아우 히토리니. 눈치를 봐. 어노나 어나 어어어어 아 다시 사쿠란보. 친구가 추다가 친구가 저를 영상 찍고 있어갖고 어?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저작권 걸려요. 번개. 한 번 더. 번개. 다 같이 번개 충전. 다 같이 외쳐라 번개 파워. 다 같이 외쳐봐 번개 파워. 모두를 자유를 위해 번개처럼 날아라라 다다다다다다다 우리처럼 날아가 다다다다다다다 무적의 용사 정의 용사 힘차게 달려봐 번개 파워. <laughs> 아, 고맙습니다. 다음 껨슈 음악 직캠.
시아우 히토리니 시아네 너도나 어나꾸따꾸따 따뚜 따뚜 아따시 사쿠란보 빰빠바밤 빠바밤 뚜따 따라따라따따따따따 뚜따따 둔타 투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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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두타 투타라타 두타타타타타 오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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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레 뚜따 뚜레 뚜 아나 뚜따 뚜따라 뚜따 뚜따 아나이 아나 니는 못해수 아끼 뚜뚜뚜 아뚜따 뚜따 뚜따 쿠따 쿠따 띠꾸따 띠 띠따 뚜따리 꾸루꾸루 뚜뚜 아라리 아라리로 못대수 헤이 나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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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쿠 뚜네 뚜네 뚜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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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티또 티또 티 아뚜따 뚜따 아이시아 도리니 지라뚜따 꾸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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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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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 아뚜따 뚜따 티 티따 티티 뚜따 뚜떼 뚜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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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뚜따 뚜따 뚜 아따시 사쿠란보 따.
아, 못 들어주겠다 이거. 네, 여러분들 들으세요. 네, 저 지금 제 귀엔 들리지 않습니다. 이어폰을 뽑아가지고요. 아, 저는 도저히 못 듣겠네요. 저 표정 왜 저러는 거야? 저 누구예요? 지금 제 귀에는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아요. 소리는 여기서 나고 있고요. 네, 저는 이걸 뽑았습니다. 들리지 않아요. 안 들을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들으세요. 네. 저 아닌 것 같은데. 놀고 자빠졌네요. 저 아닙니다. 저런 느낌이구나. 아, 20도래요. 20도. 아, 20도입니다. 20도랍니다. 힘들었습니다. <laughs> 네, 저도 안 들었고요. 다음 영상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벨소리를 해놓으세요. 아, 우리 렌 작가의 노래네요.
스타포레스트라는 곳은 말 그대로 별의 숲이었다. 반짝거리는 별의 숲 속에 들어가 5개의 길들을 걸어가면 시우 오빠의 모든 채널들을 담아놓은 영상관, 영화관, 전시관, 실험관, 추억관이 있다.
네, 여러분들. 네, 어떤 느낌인지 한번 보도록 하죠.
영상관은 짠! 오빠 영상들을 볼 수 있고, 잠시만요! 우리는 동시에 외쳤다.
아, 아직은 아니구나.
어?
아, 맞는데?
영상 채널별로 한 편씩만 보고 가요. <laughs> 아, <laughs> 그래주면 나야 고맙지. 영상들은 다 보고 나서 영화관으로 향했다. 여긴 딩굴딩굴 시리즈를 풀버전으로 볼 수 있는 관이야.
영화관에서 딩굴딩굴을 해준다고요?
여기 팝콘도 있다. 시우 오빠, 다른 데 가기 전에 한 편만.
그 영화가 망하지 않을까요?
<laughs> 알았어, 보자. 영상을 다 보고 나서 우리는 오빠에게 또 퐁당 빠져 웅성거렸다. 어떻게 시우 오빠는 매일 봐도 질리지가 않냐? 그치 그치? 인정. 꿀잼의 혁명을 깨버렸어. 그러니까 나 이만 가볼게.
막상 맨날 보면 질려버릴 거예요.
끝. 어딜 가? 같이 가! 레브와 내 이야기를 옆에서 듣고 있는 시우 오빠는 웃으면서 마냥 고맙다는 눈빛으로 우리들을 바라보고 있었다. 고마워.
이래서 콩깍지가 무서운 겁니다, 여러분들.
진짜 사랑해. 저도요. 저도 늘 너무나 고맙고 많이 사랑해요.
지금 딱 채팅 치시는 분이 렌팡이님, 시은이 딱 두 명.
시우 오빠와 우리는 이렇게 서로에 대한 따뜻한 애정을 내뿜으며 다음 관으로 갔다.
나머지 분들은 지금 이어폰을 뽑았을 거예요. 아까 저처럼.
여긴 전시관이야. 오빠의 전보관 같은 느낌적인 느낌?
뭐 저는 뭐 저만 좋게 보면 되죠.
여기 덕질의 천국이네요. 우와, 여기는 실험관이야. 오빠 영상 속에 나온 콘텐츠를 직접 패러디할 수 있는 곳이지. 잠시만. 난 그렇게 자리를 잡고서 지금까지 우리는 오인분 뚠뚠 따리 뚠뚠 따 이야 테테레테테테테 테니스 시우오빠 사랑해줄 사람 짜요!
뭐야 저게. <laughs> 아니에요. 소리를 살짝 줄였을 뿐.
유행어를 해버렸다.
카러플에 할 것 같은 닉 친구 주죠?
<laughs> 갑자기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나 바보 시우우.
자, 그럼 마지막 코스로 가볼까? 네! 여기는 추억관이야. 여기 되게 신기하다. 여기서 있었던 일들이 다 기록돼 있어. 어? 저희가 여기 오고 또 여기서 코스를 돌아본 것까지 기록되어 있네요. 진짜 신기하다. 앞으로도 여기서 나랑 추억 많이 쌓자. 네!
어?
은근히 맞나? 은근히 맞나? 아, 네. 오늘도 여러분들 팬아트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